YH가 좋아하는 view point예요. 여기가. 오늘 아침에는 너무 피곤해서 우리는 운동을 거르고 아침 산책을 나왔다. 사람들 몇 다 안 탔네. 뭐야? 뮤직비디오인가 봐. <laughs> 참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응?
다양한 <laughs> 것들을 한다. <laughs> 웃기다. 이쪽으로 가요?
응?
나 저번에 가운데 길로 갔는데.
일로 갔지, 지금.
덜 뛰려고.
응.
<laughs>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약한 틈을 이용해서 이런 데 아픈 거예요, 이런 데가. 응?
아, 잠을 잘못 잔지 등이 너무 아파요. 거북목이 되게 생겼어.
좀 걸어주면은 이게 좀 풀릴 수도 있는데.
아니야. 아침에 자기가 마사지해서 조금 더 풀린 것 같아.
에이.
아, 밤새 아팠는데. 아, 요 사이로 지나가구나, 배가.
어우. 저 사람들 앉은 거 말하자.
네.
저기 벌써 봤어?
어, 어, 많이 앉아 있어.
티켓? 오.
저기도 저렇게 그림을 벽에다가 많이 그려놨어.
거기는 되게 높아. 여기는 평점이 높아.
그래?
어. 저 카페는 평점이 되게 높아. 저기 저 카페는 되게 평점이 높아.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여유있게 아침 시간을 보내긴 했지만, 보내긴 했는데, 그 나와서 또 이렇게 여유있게 보내기는 처음이네요. 브런치 먹으면서. 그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여유로움도 필요해. 너무 빡세게 한 달 살기를 하는 것도 아니다. 매일매일 2만 보씩 걸으며.
회사가 입에 혓바늘이 났어요.
피곤하다 이제. 혓바늘이 돋아서 이제 나 오늘 시위하기로 했다.
매일 2, 3 넘. 어?
아유, 아보카도 뭐 그냥 얹어놨네요.
그냥 뭐, 딱히 뭐.
딱히 뭐 그렇게 여기는 브런치 메뉴가 그렇게 잘하는 데는 아니야.
그냥 먹어. 아, 봅시다. 간단히 아침 걸로.
자, 이제 JJ 브런치로 계속 하겠다.
<laughs> 결론 내렸어.
오늘 이후로 결론. 열심히 식사하는 도중에 배가 여기로 지나가고 있네. 아, 야, 오늘 하늘이 아주 그냥 열일하네.
간만에.
간만에.
우리 처음 왔을 때 첫 주가 괜찮았지.
짜잔. 불타바 배가 지나가네요. 불타바 강을. <laughs> 불타바가 비읍, 어?
응. 비가 아니야.
비읍이 아니라 V, V.
응, 응,
V였구만. B였는 줄 알았는데. 참 이 사람들은 저렇게 잔디에 아무렇지나 않게 그냥 딱 저렇게 눕잖아.
응.
우리는 저기 진짜 뭐 지저분할까 싶어가지고 못 눕는데 참 자연스러워 저런 게.
Já jsem včera přemlouval. Já jsem včera přemlouval na nečase a tam jsou dobrý začátek 19, Einstein. A tam je nějaký průměr v té skupině. A bylo jasný, že teďka ho použil mnohem víc, že jo. O 3 minuty 2 tak jsem to dal. A pak jsem zjistil, že to prohrám.
여기 초당 옥수수야. 초당 옥수수.
여기 동굴 안에 있는. 여기 창고 봐봐.
어휴, 저 언제 다 파냐? 응? 이런 동굴 안으로 들어와서 야채 가게 있을지 상상도 못했지.
매의 눈으로 발견한.
이
빵이 아주 그냥.
자, 아침 운동 갑니다. 월요일 아침이네. 월요일 아침이라 차들이 많아. 사람도 많고.
원래 비었는데 아침에 발이 매여서.
그러니까. 근데 바닥이 좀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
네.
고고! 고고!
어?
예.
비었어.
손 빌었어? 자, 이렇게 오른발을 표식 부분에 대고,
찍었어?
왼손은 별에 똑바로 대야지.
응. 다섯 개다. 응.
대고, 신분을 만지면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지나요?
응?
네. 비셨죠? 네.
글쎄요. 됐어?
음. 음. 우리 와이프?
내려가 볼까?
응? 뭐.
안 보여. 낮술을 하러 왔어요. Just drinking. <laughs> 현지화가 되어가고 있다.
로컬 맥주집에 그 비정제된 그 코젤 흑맥주.
왜? 비정제 코젤 흑맥주를.
Non filter.
근데 저번에 먹었던 거는 아니겠지?
Unfilter, unfilter. 어.
우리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비정제하지 않은 게 더 비싸대. 이게 왜냐면 이게 유통기한이 길지 않다. 유통기한이 길지 않고 짧고 하기 때문에 신선하게 유지해야 돼서 더 비싸다. 드디어. 커플이 맛있게 생겼네.
뭐 다른가? 다른가?
안 눌렀어.
짠.
드셔. Enjoy.
뚝뚝 떨어지네.
이야, 순하다, 순해. 아주 막 잘 넘어가요. 술술 넘어가는구만. 술술 넘어가. 응?
술술 넘어가.
술술 넘어가지 않아?
또 나는 것 같아.
진짜 강하지 않아? 부드럽게 쑥 넘어가지 않아?
쑥 넘어가는데,
좀 가미됐으면 좋겠어.
나는 그냥 코젤이 난 것 같아.
몸에는 이게 더 좋은 거야. 먹어도 효모라든가 이런 게.
그래? 뭐 술이 몸에 좋아봐야 얼마나 좋다고.
아이, 효모가 이거 몸 속에서 또 이렇게 또.
뭘 먹어둘 정도야.
아이,
먹어둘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36, 18.
좋구나. 낮술 먹고 디저트 초코 크로아상 사 먹고. 어, 그지 자기야.
좋다.
아니 근데 비가 쏟아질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나?
비행기가 두 마리가 있는지 몰랐어요. 비행기 나비가. 비행기 나비가 두 마리인지 몰랐어.
그러셨.
처음으로 프라하성 야경 보러 나가는 중이에요. 내려야 되네. 아니야? 밤에 조명이 들어오니까 더 예쁘네. 보이는 거.
Výstup do vozovky. Příští zastávka Helichov.
위에서 지 위에서 조명을 쏘네. 지붕 부분에서
아, 그러네.
카를교를 또 왔어.
또 왔어. 아침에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뛰고 밤에 또 왔다.
이 동상들 조명을 잘 안 비추네. 의외로. 나는 이 동상들이 다 조명 빛을 받을 줄 알았더니.
내가 화면 속은 환해. 화면 속이 더 환하지. 밖에 보이는 것보다. 여기 뭐 이렇게 잔뜩 모였을까? 설명 듣느라 그러구나.
야간 투어에서도 이거 설명하나? 밤에 잘 보이지도 않는데?
<laughs>
조명을 켜놓은 것도 아니고.
야, 카를교가 사람이 제일 많아. 원래 이렇게.
저 뒤에 뭐 보여? 뒤에.
와, 그렇게 연주하지? 대단한데? 어떻게 저렇게 어떻게 저런 식으로까지 연주할 수 있어?